안녕. 오늘 저희가 어, 평상시에 줄넘기 연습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. 으쌰. 그럼 시작할게요.
Go go! 어, 잠깐만요. 저 발이 묶었네요.
아빠.
헛. 준비, 시, go! 시작! 안 돼. 아, 아이, 안 돼.
아, 깜짝아. 뭔 개소리?
개소리? <laughs>
어, 맞잖아. 개소리 아니야?
맞아.
멍멍이 소리라고 해야죠.
아, 우리 수지 줄넘기 진짜 많이 늘었습니다.
너무 안 되네요.
아닙니다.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이러네요. <laughs>
에,
빨리 하세요.
여기에서 본명을 발표할 건데요. 저는 블루였으나 본명은 김예지고요. 핑크님은 김수지입니다.
<laughs> 너무 안 돼요.
아,
저는 김만복님입니다.
너무 안 돼요.
하지만 김만복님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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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승현님입니다.
나, 우는 거나 웃는 거나 우는 거예요.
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만날게요.
너무.
고고고!